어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오일 십삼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저희는 이제 고성통일전망대 나와서 이제 디엠지 박물관 야외에 있습니다. 예, 북한 전마선인데, 예, 북한 연안에 사용된 군대의 부원목선으로 중국제 동력모터를 장착하고 이 배는 이천십일 년 시월 사일 아침 형제 두 명이 동해 북방한계에서 엔엘엘 넘어 귀순할 때 사용한 것으로 배 안에는 대한민국에 생산된 초코파이와 쌀, 포대 등이 발견되었습니다. 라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면 상당히 옛날 오래된 진짜 목선 <laughs> 이거 갖고 어떻게 넘어왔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오래되고 낡은 배입니다. 역시 마찬가지 이것도 북한 이탈 주민 목선입니다. 이것은 이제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 서해 대청도 사십일 킬로미터 해역에서 일가 친척으로 알려진 이십일 명의 귀순자와 애완견 한 마리가 동승해 세간의 화제가 됐고 중국에서 제작된 오 톤 목선으로 중국 어선과 섞여 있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어, 진짜 목선의 크기는 좀 크지만 여기 스물한 명이 있었다라는 것도 그렇고 저 같은 이제 우리나라 동력 모터 식으로 옛날 있었던 걸 보면 참, 아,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겁니다. 이쪽에서는 해상 북한 이탈 주민 물품에서 어구망으로 쓰던 거, 요거에게 우리나라 이제 가스통 정도 되겠고요. 이제 각종 기름을 넣는 기름통 정도와 목선 프로펠러에 들어가는 그 엔진 부품류, 그다음 배터리류, 이렇게 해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북한 전마선인데, 하여튼 야외에서는 오늘 요거를 저희가 좀 보면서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는 이쪽 안쪽 코스와 바깥쪽 코스 두 개를 돌아볼 예정입니다. 이제 저쪽은 작년에 봤던 거니까 생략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전시관 안쪽으로 아, 들어가 보는 이동 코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지금은 이제 이 디엠지 박물관이 무료니까 어, 여러분들이 고성통일전망대를 들렸다가 이건 양은냄비를 이용한 어, 작품전인데 아주 멋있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를 잠깐 좀 보여드리면, 음, 박물관 안쪽에 저희가 이제 요 아래에서 주차를 조금 실시를 했고요. 올라와서 소형 주차장, 대형 주차장에서 전시관, 그다음에 철책길 걷기, 야생화, 아, 동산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쪽 디엠지 박물관에서 다목적 센터에서 안쪽으로 먼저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